서울은 현재 65세 이상 노인 인구가 10% 이상인 고령화 사회로 2019년경에는 65세 이상 노인 인구가 14%를 넘는 고령사회로의 진입이 예상됩니다. 서울시의 베이비부머 세대 1955년부터 1963년생 약 15만 명의 예비 노인층 진입도 시작됐습니다. 고령화 시대에 걸맞은 고령 친화 도시를 조성하기 위해 서울시는 다양한 어르신 정책 제안을 듣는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고령화에 효과적으로 대응하기 위해 지난 7월부터 9월까지 활동한 78명의 어르신 정책 모니터링단. 올해의 모니터링단은 어르신들의 문화생활 기회를 확대하기 위한 사례 발굴에 주력했습니다. 모니터링단의 활동 결과 서울시에 필요한 다양한 어르신 정책 제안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어르신을 포함한 서울시민 전체를 대상으로 하며 주제별 지도 및 영상 콘텐츠를 제작하여 무료 제공코자 합니다.
어르신이 우대받는 상업시설과 문화시설을 표기한 어르신 테마 지도를 제작하자는 제안과 더불어 안전사고에 취약한 어르신들을 위한 제안이 나왔습니다.
노인에게 적합한 응급대처 방안에 대한 바른 정보를 제공하고 노인이 긴급하게 대처할 수 있게 교육과 함께 지원도 해야 합니다.
또한 신체 능력에 제약이 있는 어르신들을 위해 택시 바우처의 형태로 차량을 지원하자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신체적, 지역적으로 소외된 어르신들이 사회활동을 보다 활발히 할 수 있는 기반 마련 측면에서라도 서울시에서 정밀히 살펴보 보다 우리 교통편의 약자에게도 이러한 제도와 혜택이 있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다만 모니터링단의 활동과 정책 제안이 소외된 어르신들에 대한 접근 방안을 폭넓게 반영하고 어르신뿐 아니라 세대의 통합을 이루는 방법들을 포괄해야 한다는 지적도 남습니다. tbs 백가혜입니다.